오른쪽 조립제법은 자, 다항식 이거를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다음 다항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이렇게 물었네. 다항식을 일 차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 정리해달라는 거지. 즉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니까 요 a, b, c 요거 다 찾아야 됩니다. 자, 조립제법 그대로 따라 할게요. 일, 그 다음에 아이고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일, A, B, C. 자, 그대로 해봅니다. 자, 일 그대로 쓰고요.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B, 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니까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빼기 일. 자, 이제 여기 비교만 하면 되겠네. 자, P는 일입니다. 자, P는 그냥 일이라고 이렇게 쉽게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됐고, 여기 있네. 자, 마이너스 일이 여기 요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A가 얼마죠? 자, A가 이면 되겠다. 그지? 그 다음에 A가 이면은 요게 지금 일이죠? 요게 일이니까 Q가 일이네. 그지? 자, Q가 일, Q가 일, Q도 찾았고요. 그 다음에 어디 찾을까요? 여기 있다. 그죠? 여기가 오야. 지금 오랑 요거랑 같으면 되죠? A 빼기 B 빼기 일. 자, 근데 A가 얼마였어? 이니까 요게 일 빼기 B네. 자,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사. 자, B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어디야? 요거다. 그죠? 요거? 요거랑 여기 R이랑 같아야 되니까, 자, R은 A가 이였고, A가, 어, A가 이였으니까 여기 이가 아니고, 음, A가 마이너스 이. 요렇게, 그 다음에 B가 사였어. 마이너스 사, 자, 플러스 일. 자, 그러니까 R이 마이너스 오. 요렇게 찾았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십삼이랑 같으면 되죠? 자, 십삼은 A가 이, B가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플러스 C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여기 C죠, 그지? C는 요 육에 오니까, 오케이, 팔. 자, 이렇게 다 찾았다. 자, 이제 다 찾았으니까 다시 요식으로 돌아와서 요거 이제 써볼게요. 에이엑스 제곱이니까, 자, 이엑스 제곱, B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C는 팔이었고, 피큐 일이었죠? 그 엑스제곱 플러스 X, R이 마이너스 오였지. 그러니까 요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여기 플러스 삼이네, 그지? 자, 이제 여기지, 여기식. 요식에다가 얼마만 넣으면 된다고? 그렇죠. X에다가 마이너스 이만 넣으면 된다. 자, 그럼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해보시면 삼, 사, 십이 플러스 삼, 이, 육, 자, 플러스 삼이죠? 그러니까 얼마인가? 이십일인가요? 그렇지. 정답이 이십일. 몇 번인가? 자, 일 번이 정답.